십일월 칠일 화요일 서밋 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신약 이백사십오 쪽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긴급한 소식입니다. 로마 시대를 살아가던 사람들이 긴급한 상황 속에 빠지게 됐습니다. 매일매일이 전쟁의 연속이었으며 그래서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 결과로 후대들이 고아가 되어졌습니다. 이스라엘도 다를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스스로가 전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후대를 쫓겨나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그 사실을 전혀 알지도 못했고 그 문제 속에 있었지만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인식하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로마나 이스라엘 그들의 삶 속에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저주와 재앙과 하나님 떠난 그 상태 속에 있는 그 인생이 그들을 지배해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분명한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름을 받은 민족이었지만 복음을 놓쳐버린 그들에게는 당연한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로마와 이스라엘은 영적 문제라는 심각한 열매를 맺게 되어졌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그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떤 현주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긴급한 소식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바르게 깨달았던 바울은 그 속에 복음을 전달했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 안에 영적 디엔에이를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를 위해서 우리가 먼저 세팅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운명을 바꾸는 영적 디엔에이입니다. 나의 운명이 먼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 말은 지금 우리가 구원을 못 받았다가 아니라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그 상태 속에, 하나님 떠난 상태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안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만들어지고 굳건하게 세워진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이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까지 완전하게 책임지고 또한 인도하시며 모든 것 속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현장과 현실을 뒤바꾸는 영적 디엔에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예배 시간이요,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 하나님이 주신 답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언약 가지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언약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그 이유, 그 이유를 현장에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현장과 내 삶이, 말씀과 내 삶의 현장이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일치되어지도록. 세 번째로 미래를 살리고 바꾸는 영적 디엔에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활용하십니다. 나의 실패할 수밖에 없는 나의 연약한 부분, 또한 이것을 가지고 지금도 속이고 흔들고 언약 하나 붙잡지 못하도록 하는 사단의 공격 또한 모든 것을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원래 가지고 계신 절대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의 미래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내가 중심에만 담는 것이 아니고 중심에 담은 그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서 성령의 인도를 우리가 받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기도를 바꿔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완전한 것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산업인의 강단, 그리고 헌신, 기도를 통하여서 긴급한 상황 속에 있는 자를 우리가 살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바뀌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모든 업의 현장 속에 캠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오늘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을 통하여서 긴급한 상황 속에 있는 자들을 세우는 한 사람의 절대 제자가 곳곳에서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